저희가 함께 보았던 룻기의 말씀으로 이 시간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읽지는 않았지만 룻기 1장 1절을 보면 가나안 땅에 흉년이 오자 나오미 가족은 모두 모압 땅으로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모압 땅은 그들에게는 너무나 가혹한 땅이었습니다. 먼저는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두 아들인 말론과 기룐도 죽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늙은 나오미와 모압 출신의 두 며느리만 남게 되었습니다. 농사 짓는 것이나 목축을 하는 것이나 생산활동의 대부분이 남자들의 몫이었습니다. 또 사고 파는 경제활동도 남자들이 하던 시대였습니다. 이런 사회에서 과부가 된 새 여인들로만 살아가는 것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여자들만 살기 때문에 안전을 보장받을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절박한 상황에 처한 나오미는 두 며느리들을 각각의 집으로 돌려보내고 혼자 고향 가나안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룻은 그 어머니의 말을 거절합니다. 모든 것을 잃고 자포자기한 노년의 시어머니를 그냥 홀로 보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어머니를 모시고 본인에게 있어서는 낯선 땅일 겁니다. 모압 여인이니까요. 가나안으로 들어옵니다. 하지만 당장 먹고 사는 것이 문제입니다. 먹고 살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함께 읽었던 오늘의 본문 2장 2절에 기록된 것처럼 이삭을 줍겠다고 누군가의 밭으로 가서 이삭을 줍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룻이 이렇게 이삭 줍겠다는 이 일을 하기로 한 이유는 레위기 19장 9절과 10절의 말씀에 바탕을 둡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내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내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 말씀처럼 추수하는 밭에 떨어진 이삭을 줍는 일은 누구에게나 허락된 일이었습니다. 룻과 같은 이방인도 여자도 과부도 아무런 제약 없이 떨어진 이삭을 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렇게 한 것은 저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믿고 섬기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땅에서 단 한 사람도 굶어 죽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가난한 사람이라 해도, 이방인이라 해도, 나그네라 해도 가나안 땅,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땅에서는 먹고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추수할 때 모퉁이는 그들을 위해서 내버려 둬라. 추수하다 보면 이삭이 떨어집니다. 근데 그거 줍지 말고 그냥 내버려 둬라. 그래야 그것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 잘 지킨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출애굽했을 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만나의 사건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음날 치까지 거두지 말고 그냥 그날 먹을 것 거둬라. 안 그러면 썩는다 말씀하셨습니다. 7일에 나가지 말라고 6일째에 2배 주겠다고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더 많이 가지기 위해서 욕심내어 더 많이 거두다가 썩어버렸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룻의 때, 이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에 등장하는 한 사람 보아스는 달랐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방 출신 과부 룻이 노년의 시어머니, 모압 땅에서 철저하게 실패해서 삶의 의욕을 모두 잃어버린 시어머니를 모시기 위해서 낯선 가나안 땅에 왔다는 이 사실을 듣고는 그녀의 그 헌신과 희생을 칭찬했고 존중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그녀를 도와줍니다.
그녀에게 매일 이밭 저밭 떠돌아다니지 말고 우리 밭에 있으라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소년들에게도 이야기해서 그녀를 희롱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친조 엘리멜렉과의 관계를 인정해서 룻을 식사하는 자리에까지 초대해 주었습니다. 보아스의 이런 호의로, 이런 믿음의 행위로 낯선 이방인으로 힘들게 살 것이라 여겼던, 생각했던 룻은 많은 위로와 격려를 받게 됩니다. 그 내용이 오늘 읽었던 본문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지만 기쁨이라는 뜻의 나오미, 그 나오미 시어머니 이름이 나오미인데요. 뜻이 기쁨입니다. 그런데 모압 땅에서의 그 철저한 실패 때문에 나오미가 스스로를 마라라고 부르라고 합니다. 괴로움이라는 뜻입니다. 기쁨을 잃고 괴로움이 되었던 그 나오미에게 기쁨을 다시 되찾아준 것도 보아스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이 있는 곳에는 생명이 다시 피어납니다. 괴로움은 기쁨으로 변합니다. 저는 이와 같은 일들이 보아스 그때 룻의 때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를 통해서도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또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다 보아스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교회 또한 이 어려운 시대에 보아스와 같은 교회가 되면 정말 좋겠습니다. 작년에 안식년을 마치고 다시 교회 사역으로 복귀할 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었습니다. 한창 코로나19로 힘들 때였는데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특히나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을 계속해서, 그때도 이미 헌금을 많이 하셔서 성도님들을 도우셨는데요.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 성도님들을 도와야겠다라고 하는 마음 하나와, 우리 교회 성도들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속하여 있는 이 지역사회에도 분명 어려운 분들이 계실 텐데 이분들을 도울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당회의 이 이야기들을 나누고 우선 작년 하반기에는 성도님들을 돕는 일을 예비비를 통해서 집행했었습니다. 올해에는 긴급 구제를 위해서 2천만 원의 예산을 따로 세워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정했고 성도님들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2천만 원 중에 1천만 원은 우리 교회 내부에 있는 성도님들을 돕고 또 다른 1천만 원은 교회 밖을 돕는 일에 쓰기로 그렇게 결정하고 논의를 하였습니다. 여러 논의와 생각 중에 우리 교회가 속하여 있는, 사용하고 있는 이 패밀리 프라자 2라고 하는 이 건물에 입주한 사업장과 또 직원들을 돕고 격려하는 일을 먼저 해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런저런 조언을 바탕으로 그렇게 시작된 사업이 상생 프로젝트입니다. 우리 건물 1층에는 지금은 한 9개 정도의 외식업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사업에 참여한, 당시에 이제 휴업하고 하지 못했던 곳을 제외한 7곳의 사업체에 각각 100만 원씩을 선결제하고 본 건물에 입주한 업체들의 직원들이 자유롭게 식사할 수 있도록 하는 사업이었습니다. 이런 식의 사업을 방식을 정한 이유는 우리가 직접적으로 외식업체에 현금을 지원하는 것으로는 우리 건물에 속하여 있는 전체를 다 도울 수 없게 되고 자칫하면 형평성의 문제를 또 야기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다행히도 이 방법을 통해서 참여한 업체들뿐만 아니라 많은 이 건물의 입주자들까지도 격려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참여하신 분들의 그 고마운 이야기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이 일 이후에 다음에는 자신도 좀 도왔으면 좋겠다고 교회가 하는 이 일에 함께 참여하고 싶다 말씀해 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제가 일일이 말로 다 설명드리는 것보다 이 일에 참여하셨던 분들의 그 생생한 목소리를 듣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서 상생 프로젝트의 내용과 또 참여하신 분들의 영상 인터뷰를 좀 준비했습니다. 먼저 한번 보시고 설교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4월 높은 뜻 하늘교회는 지역사회와 더불어 살아가기 위한 상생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우리 교회는 특별히 패밀리 프라자 상가에서 다양한 업체들과 함께 생활하고 있는데요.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사회를 어떻게 섬기면 좋을지 고민하던 차에 우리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이웃인 패밀리 프라자 식구들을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상생 프로젝트는 건물에서 생활하고 있는 이웃들에게 식사비를 지원하는 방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우리 건물 1층에 입주해 있는 7개의 요식업체에 각각 100만 원을 선결제하면 상가에서 생활하고 있는 분들이 자유롭게 찾아가서 무료로 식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동안 약 200명에 가까운 분들이 식당을 이용해 주셨고요. 약 한 달의 시간 안에 선결제한 금액이 모두 소진되어 프로젝트를 종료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뿌린 작은 씨앗이 지역사회에서 아름다운 열매 맺기를 소망하며 귀한 일에 물질과 마음을 모아주신 높은 뜻 하늘교회 성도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끝으로 상생 프로젝트에 참여해 주셨던 분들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패밀리 프라자 6층에 있는 이노골프 아카데미 프로이자 대표인 임승태라고 합니다. 사실은 정말 이게 이런 게 되는 걸까라고 의구심이 많이 있었고, 정말 사실은 도움도 많이 되고 또 가게에서도 매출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던 그런 부분들도 이 계기가 돼서 매출 증대와 함께 저도 항상 고맙게 생각했었습니다.
지금 같은 건물 1층에서 이삭토스트를 운영하고 있는 김보람이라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자영업자들이 사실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인데 그 부분들에 대해서 해결을 해주시기 위해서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한 흔적이 느껴져서 그 부분에서 일단은 가장 먼저 감사함이 느껴졌고요. 교회라는 공동체가 이런 행사들을 통해서 지역사회에서 이런 좋은 이미지를 주는 것이 앞으로도 계속 지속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징어 매니아를 운영하고 있는 남창성입니다. 한 건물에 있지만은 또 얼굴을 알지 못하는 분들도 많았고요. 이 기회를 통해서 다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몇몇 분은 눈인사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게 느낌이랄까 이런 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높은 뜻 하늘교회 성도 여러분. 건물 1층에 있는 행당족발입니다. 예, 모두가 힘든 시기였는데 그래도 그 입주민들 보면서 그래도 작은 미소를 볼 수 있어서 그때 참 보람을 느꼈습니다. 교회도 또 힘드신데 이렇게 이웃을 생각하는 마음에 좀 감동도 좀 받았고요. 또 저도 좀 실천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좀 들어서 많이 보고 느끼고 배웠습니다.
저는 패밀리 프라자 2 관리소장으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금액이 상당히 크거든요. 큰 금액인데 뭐 교회 규모로 봐서는 <laughs> 제가 봐서는 큰 규모도 아닌데, 야, 이렇게 큰 돈을 뭐 투자도 아니고 그냥 베푸는 거잖아요. 이게 진정한 기독교 정신의 뭐 사랑의 정신이 아닌가. 남들한테도 저 자랑스럽게 <laughs> 얘기도 하고 힘들어하는 이웃들과 같이 하는 그런 공동체 정신이 좀 본받아야 되는, 우리 교회들이 본받아야 되는 <laughs> 그런 거 아닌가 해가지고 좀 새로운 그 이미지로 높은 뜻 하늘교회를 이제 다시 보게 됐습니다.
저는 1층에서 약국을 경영하고 있는 박정윤 약사라고 합니다. 사실 코로나 때문에 1년 이상 저희가 전부 다 너무 힘들고 지치고 그런 상태잖아요. 그런데 사실 성도 여러분도 다 그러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웃들이 어렵다는 거를 이렇게 그냥 보고 있지 못하시고 이렇게 선물을 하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감동을 받았죠. 예, 굉장히 오랜 기간 이렇게 힘들고 지치고 이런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섬김과 헌신 때문에 많은 선물을 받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마음속 깊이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같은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삶으로서 하나님을 이 세상에서 나타낼 것인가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는 시간들이 됐었고요. 그리고 굉장히 이렇게 여러분께서 주신 선물을 이렇게 받고 맛있게 먹고 하면서도 이렇게 가슴이 뭉클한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그래서 어쨌든 그러니까 저도 요즘에 많이 이렇게 좀 힘들었던 게 뭐냐면은, 아니 작년 올해 되게 힘들었던 게, 그러니까 크리스찬들이 이렇게 많이 좀 세상에 이상하게 보여지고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되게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이기적이고 가장 자기밖에 모르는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지는가에 대해서 되게 많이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 차제에 이제 교회에서 그런 일들을 하시니까 사실은 되게 의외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거든요. 어떻게 교회가 그런 일을 하냐, 막 <laughs> 교회가 그런 일 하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막 이러면서. 근데 그러면서 아, 이제 세상으로 복음만을 가지고 있을 게 아니고 세상으로 나가야 되는 시기구나 그런 생각도 들고, 뭔가 사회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를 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저도 좀 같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네, 우리 박수 한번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면서 저도 참 큰 감동이 되었고요. 우리 관리소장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작은 교회라고 하셨어요. <laughs> 저희가 1차 상반기에 했던 상생 프로젝트에서 한 700만 원 사용했습니다. 이제 7곳의 요식업체가 함께 있기 때문에요. 작은 교회가 큰 금액을 사용했다고 하셨으니까 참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 금액의 많고 적음을 떠나서 이 일로 큰 위로와 격려를 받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참 재미있는 것은 이 일을 하면서 이렇게 밑에 식당에 있는 분들은 옆집 가서 식사 안 하시잖아요. 아시죠? 일하기 바쁘니까 자기 집에서 식사하시잖아요. 근데 이번 참에 옆집들 방문하면서 회식을 해보셨대요. 그리고 처음에 참여 안 하시겠다는 분이 이제 업장에 계셨는데 이제 못 믿은 거죠, 교회를. 긴가민가 한 거죠. 뭔가 있을 것 같다는 거죠. 일단은 주고 그 다음에 뭔가 있을 것 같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전해 듣기로는 이제 이거 한다는 이야기가 이렇게 옆 가게들 사이에 있는데 안 한다 그랬는데 너 왜 안 하냐고. 뭔가 있을 것 같아서 안 한다고. 빨리 하라고. 그런 거 없을 거라고. 그래서 저희가 집행하고 이제 사업을 시작하기 전날 전화가 와서 하고 싶다고 이렇게 참여한 업체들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단순히 식사를 한 거, 매출이 증가한 것뿐 아니라 건물에 입주해 있는 입주자들끼리 이렇게 얼굴을 보고 대화를 하게 되고, 아, 이 건물에 근무하셨어요. 저희가 기록을 다 남기게 했습니다. 식사하러 오시면 이제 테이블당 5만 원 이상 드시지 못하게 하고, 왜냐하면 어떤 한 팀이 다 먹어버리면 안 되니까, 또 4인 인원 맞추고, 또 누구인지 업체명과 이제 입주자들 중에 만약에 은행에서 왔으면 은행에서 왔다라고 얘기하고 이제 이름을 적고 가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여기 일하시는 분이군요 라고 하는, 서로 간에 알게 된 일도 있고요. 은행 직원 중에 한 분은 우리 교회 간사님이 이제 가시니까 너무 고맙다고, 내가 이거 받아 먹어도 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교회로 헌금도 하셨습니다. 교회가 왜 성도가 아닌 낯선 사람들, 자영업자들을 도와야 하느냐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의 말씀에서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살리기 원하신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품어 일부러 남기고 일부러 흘리는 삶을 사는 사람들을 기다리고 계시다라고 확신합니다.
상생 프로젝트는 레위기 19장의 말씀을 현대적으로 적용한 것이라 저는 생각했습니다. 물론 이 작은 일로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의 삶이 한순간에 확 나아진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그들의 삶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 어려움을 함께 이겨가기를 응원하는 사람들과 또 그 일에 교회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것만으로도 큰 의미라 하겠습니다. 갑작스러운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는 성도님들과 기관들을 돕기 위해서 우리 교회는 작년부터 긴급구제 헌금을 했고 그것들로 성도들을 도왔습니다. 작년부터 올해까지, 어제까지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약 2,780여만 원을 헌금해 주셨습니다. 이 헌금에 참여하신 우리 성도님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도 하고 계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어제까지 이 긴급 지원을 위해서 교회는 총 3,360만 원을 지출했습니다. 앞으로도 이 지출은 계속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어려움을 당한 성도님들을 돕는 이 일도 계속되고, 그리고 상생 프로젝트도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 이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더 좋은 방법을 함께 고민하고 기도하고 준비하면서 또한 이 일들을 하반기에도 내년에도 계속 이어갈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마음을 품습니다. 그리고 앞서 우리 인터뷰하셨던 분들처럼 교회뿐만 아니라 함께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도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면 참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이 건물을 넘어 교회가 속한 지역사회의 필요에 관심을 가지고 아주 작은 부분이라 할지라도 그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룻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행하는 사람이 있는 곳에는 생명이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당시의 사회에서 가장 취약한 사람, 혼자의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의 대표가 룻과 나오미라 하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도 살아갈 수 있는 땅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과 바람을 이루어 준 사람이 보아스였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그리고 우리 교회가 더 넓게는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 시대의 보아스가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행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우리를 통해서 이 땅의 가난한 사람들, 독거노인들, 외국인 노동자들, 난민들, 장애인들, 보호종료 청소년들, 북한 이탈 주민 등과 같이 크고 작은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조금이나마 위로와 격려를 받으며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것을 꿈꿉니다. 그렇게 이 땅이 우리가 있어서, 보아스와 같은 우리가 있어서 누군가에게 죽음의 땅이 아니라 생명의 땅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귀한 꿈과 소망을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함께 꾸고 행하여 주실 수 있기를 또한 권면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살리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용기도 허락해 주옵소서. 이 시대에도 룻과 나오미와 같은 이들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들을 위해 모든 것을 내 것이라 말하지 않고 남기고 또 일부러라도 흘릴 줄 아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코로나19로 어려움을 당한 성도들, 이웃들이 있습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이들과 함께 살아가게 하시고 작은 위로와 격려라도 줄 수 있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